사장님, 112번 음식 나왔나요?
네, 저기 준비해뒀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요?
그럴 리가 없는데.
사장님, 112번 아까 다른 배달원이 가져갔어요.
잠시만요. 제가 전화해 볼게요.
배달원은 초조해집니다.
여보세요? 112번 음식 잘못 가져가신 것 같은데 다시 갖다 주시겠어요?
아, 미안합니다. 제가 멀리 와버려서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 말을 들은 배달원은 화를 내고 곧이어 고객에게 전화가 옵니다.
도대체 언제 와요? 오긴 오는 거예요?
배달원은 상황을 설명합니다.
짜증나 정말. 그럼 취소할게요.
안 됩니다. 취소하시면 벌금은 제가 내야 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때 사장님이 배달원에게 말합니다.
음식 다시 만들어서 갖다 드리고 서비스로 군만두 드린다고 말씀드리세요.
알았어요. 빨리 오기나 해요.
사장님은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음식을 다시 만듭니다.
여기 112번 음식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잘못 가져간 그 음식은 어떡해요?
신경 쓰지 말고 얼른 가세요. 제가 알아서 처리할게요.
여기 112번 놔두고 전 제 거 가져갈게요.
잠시만요. 그 배달원은 10분 넘게 기다렸어요. 손님이 재촉해서 음식도 다시 하나 만들어줬고요.
전 배달하던 거 끝내고 바로 온 거잖아요. 당신이 좋아서 다시 만든 건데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친절은 늘 환영받지 않습니다. 때로는 차가운 외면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사장님, 다음부턴 쓸데없는 참견하지 마세요. 도와줬는데 괜히 욕만 먹고.
괜찮아. 이런 날도 있는 거지 뭐. 이 음식은 그냥 퇴근할 때 집에 가져가서 먹어.
사장님, 139번 음식 나왔죠?
저기 있어요. 아까 손님 많이 화내진 않았나요?
아니요, 사장님 덕분에 잘 풀렸어요. 고맙습니다.
가게 문을 나서는 배달원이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주문표 112번을 확인하고 남자는 조용히 가게를 나가며 음식값을 지불합니다. 따뜻한 선행을 베푼 여사장님과 그 마음을 알아준 배달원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